영광군이 올해 개최했던 이모빌리티 엑스포가 전반적으로 개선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굴비의 고장 영광군이 양식 참조기 오백사십팔 상자를 영광군 수협 위판장에서 출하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광군 장애인 복지타운이 개관식을 갖고 본격 활용에 들어갔습니다. 영광군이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하반기 청년 창업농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영광군이 보이스피싱에 속기 쉬운 군민을 대상으로 금융문해 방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영광소방서가 긴급상황 발생 시 투입이 어려운 장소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 확보에 나섰습니다. 염산면 망고야 농장 박민호 대표가 십일월 이십팔일 이천십구 전라남도 농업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영광군이 지역 주민에게 우리 쌀 활용 가공식품 교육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제오십구 회 전남체전 조직위원회가 이천이십 년 사월 영광에서 개최되는 전남체전에 사용할 상징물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농업의 차별화된 시책 추진을 인정받아 이천십구 년 전라남도 농정업무 종합평가에서 영광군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영광군이 홍농 테마식물원에서 현장 간담회를 갖고 그동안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청소년 문화센터 공용주차장을 그림으로 장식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제이십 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행사가 영광에서 개최됐습니다. 제삼 회 대한민국 내고향 명품축제에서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오 회 영광읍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발표회에서 그동안 배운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전라남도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 년 가고 싶은 섬 가꾸기 공모사업에 낙월면 안마도가 선정됐습니다. 영광군 치매안심센터가 치매가 있어도 자유로운 영광군이라는 슬로건으로 치매 극복 걷기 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 참여자들의 호응이 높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광 소식입니다. 영광군이 올해 개최했던 이모빌리티 엑스포가 지난해 대비 관람객, 참여기업 모두 한층 향상된 행사였고 프로그램 전반이 질적, 양적으로 개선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영광군은 십일월 이십일 결과 보고회를 개최하고 지난 구월 이십육일부터 오 일 동안 영광 스포티움에서 펼쳐진 이천십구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에 대한 외부 평가 용역 결과 보고와 엑스포 성과에 대한 다양한 의견 수렴을 위해 이같이 평가했습니다. 다만 주 동선에서 벗어난 일부 프로그램이 관객들의 흥미를 이끌어내지 못한 점과 로봇 코딩컵, 자동차 경주대회 등의 연중 개최를 통한 장기 프로젝트로 확대하는 등 개선이 필요하다는 발전적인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강영구 부군수는 영광군은 이번 엑스포의 성과를 바탕으로 국내 이모빌리티 산업을 적극 육성하고 차세대 미래 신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내년에는 엑스포 행사를 더욱더 탄탄하게 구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이 회 영광 이모빌리티 엑스포는 십이만 오천여 명의 관람객들이 방문, 현장 판매 팔십오억 원, 수출 계약 사천구백만 달러 등의 성과를 냈습니다. 굴비의 고장 영광군이 양식 참조기 오백사십팔 상자 이십사만 육천 마리를 영광군 수협 위판장에서 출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영광군이 굴비 업체의 안정적 원료 공급을 위해 삼 년 동안 참조기 수정란 구입비와 어린 종자 입식비 등을 지원해 지난 오월 십사일 해상가두리와 육상수 조식 양식장에 입식해 한 마리당 백 그램으로 성장해 십일월 십오일 출하하게 된 것입니다. 영광군 관계자는 내년에도 다양한 양식 방법을 통해 참조기 생산량을 백삼십만 마리 이상으로 증대시켜 참조기 원료의 안정적 공급에 중점을 두고 지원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영광군 장애인들의 숙원이던 영광군 장애인 복지타운이 개관식을 갖고 본격 활용에 들어갔습니다. 영광군 장애인 복지타운은 민선 육 기 군수 공약 사업으로 십억 원의 국비를 포함 사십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우산공원 인근 천백삼십오 제곱미터 규모의 세 개 동을 설립했습니다. 영광군 장애인 복지타운은 확대가 예상되는 장애인 복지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장애인 아카데미, 수어 통역센터, 주간보호센터 등의 이용시설과 장애인 콜택시, 장애인 편의증진 기술지원센터, 장애인 체육회 등이 입주할 계획입니다. 김준성 군수는 장애인의 화합이 상징인 영광군 장애인 복지타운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건물 유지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많은 군민이 장애인과 함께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광군이 십일월 이십구일 영광 힐링 컨벤션타운에서 오십여 명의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하반기 청년 창업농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 대상자와 영광군 사에이치 연합회 회원, 선도 농업인 등이 모여 관내 거주하는 청년 농업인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건실한 경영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자는 취지로 추진됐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와 청년 농업인들이 간담회를 통해 현장에서 느끼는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농업기술센터 박은주 소장은 청년 농업인들이 영광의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안정적인 농촌 정착과 소득 향상을 위해 청년 농업 정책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영광군이 금융사기 등 보이스피싱에 취약한 노인, 글을 모르는 분, 이주여성 등을 대상으로 금융문해 방문교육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교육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과 금융감독원 광주 전남지원이 연계해 갈수록 지능적이고 첨단화되는 금융사기 수법 사례 중심으로 특히 고금리의 수익을 내세워서 투자를 유도하는 사기 피해 사례와 예방법, 불법 사채업자로 인한 피해, 대포통장 양도 사기 등 금융 관련 사건 사고 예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주로 이용하시는 그런 은행이나 그런 뭐 계좌 정리를 하다 사용하지 않는 계좌에 남아 그래서 이제 사용을 사용하고 계시는 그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영광군 관계자는 이번 교육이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뭐 은행에서 사용하신다고 했을 때는 그 사용 가격이랄지 뭐 이용 한도.
영광소방서가 겨울철을 맞아 공동주택 화재 등 긴급상황 발생 시 소방자동차 전용구역 확보에 나섰습니다. 영광소방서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공동주택 등의 소방차 전용구역 설치가 의무화됐는데 백 세대 이상 아파트와 삼 층 이상 기숙사가 이에 해당됩니다. 전용구역에 주차하거나 물건 적치, 전용구역 진입로에 물건 등을 쌓거나 주차해 전용구역으로의 진입을 가로막는 행위, 전용구역 노면 표지를 지우거나 훼손하는 행위, 소방자동차가 전용구역에 주차하는 것을 방해하거나 전용구역으로 진입하는 것을 방해하는 행위이며 위반 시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염산면 망고야 농장 박민호 대표가 십일월 이십팔일 이천십구 전라남도 농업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전라남도가 매년 남다른 열정으로 기술 개발과 고품질화 등 농업 경쟁력 확보에 공헌한 농업인, 생산자 단체를 발굴하기 위해 고소득 쌀 생산 부문, 원예 특용작물 부문 등 여섯 개 부문별 각 한 명씩 선정하는데 망고야 농장 박민호 대표가 원예 특용작물 부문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제 방향제로 해주는 만두를 정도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그 기간을 좀 당기기 위해서
박 대표는 기후변화에 대응해 애플망고 신품종 선발과 묘목 납품을 통한 품종 보급과 재배기술 지도 등으로 전남의 신소득 작목 육성 발굴에 기여한 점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애플망고로 작목 전환한 이유가 이제 기존 파프리카 작목이 효자 작목이었는데요. 이제 재배 작물도 이제 농가들도 많이 늘어나고 인건비나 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자재값 이런 부분에서 작목 전환이 필요로 해서 애플망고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제 애플망고는 파프리카 대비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 경영비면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에 대해서 애플망고가 비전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수입망고에 대비해서 이제 선도나 향이나 후숙과일 면에서 월등히 차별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소비자분들이 국내에서 애플망고를 생산한다는 것에 대해서 많이 모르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우수한 애플망고를 열매를 수확해서 소비자분들에게 이제 식탁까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광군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우리 쌀 활용 가공식품 교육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교육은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과 다양한 먹거리 증가로 쌀 소비가 점점 줄어들어 쌀을 활용한 디저트와 같은 간편 가공상품 개발로 우리 쌀 소비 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됐는데, 흔히 가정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쌀 월병, 플레인 스콘 등 일곱 종을 직접 만드는 방법을 전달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쌀의 영양적 가치 재발견과 변화하는 소비 트렌드에 맞춰 소비층을 확보, 쌀 소비 촉진 확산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교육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오십구 회 전남체전 조직위원회가 이천이십 년 사월 영광에서 개최되는 제오십구 회 전남체전과 관련해 생명의 땅 으뜸 전남과 천년의 빛 영광의 정체성, 비전과 대회 성공 기원 등을 표현한 상징물을 선정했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공모한 상징물은 다섯 개 부문이며 포스터는 생동감 있고 역동적인 선수들을 표현해 희망찬 미래를 향해 도약하고 발전하는 전남과 영광의 화합과 참여 속에 서로 어우러진 행복한 전남체전의 의미를 내포한 작품이 영예를 얻으며, 엠블럼은 영광의 영문 이니셜인 Y와 G를 생동감 넘치는 서해바다를 배경으로 역동적이고 에너지 넘치게 표현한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마스코트는 전라남도 마스코트 남도와 영광군의 브랜드 슬로건인 천년의 빛 영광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빛누리로 표현한 작품이 선정됐으며, 표어는 희망 가득 천년 영광, 화합 가득 으뜸 전남이, 구호는 천년의 빛 영광에서 화합하는 전남체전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농업의 고부가가치 창출로 농업인의 소득 증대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차별화된 시책 추진을 인정받아 이천십구 년 전라남도 농정업무 종합평가에서 영광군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전라남도 농정업무 종합평가는 도내 스물한 개 시군을 대상으로 농업 농촌 활성화, 친환경 농업 추진, 농산물 판로 확대와 농식품 산업 육성, 환경 친화형 녹색 축산 육성, 동물 방역과 축산 위생 강화, 자체 시책 추진 등 여섯 개 분야 서른 개 항목을 평가하는데, 영광군은 억대 고소득 농업인 육성, 고품질 브랜드 쌀 육성, 환경 친화형 축산 시책 추진, 가축 전염병 방역 분야 등에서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영광군은 민선 칠 기의 억대 농업인이 사백구 호로 전년 대비 이백사십이 퍼센트 증가와 칠십억 규모의 대형 공모 사업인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에 선정되는 성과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광군이 홍농읍에 조성하는 테마식물원에서 현장 간담회를 열고 그동안 추진 상황을 보고받으며 점검했습니다.
영광 테마식물원 조성사업은 홍농읍 진덕리 일원 이십오 헥타르에 사업비 백오십육억 원을 투입해 유리온실, 테마정원, 오토 캠핑장, 산책로, 승마 체험을 할 수 있는 외승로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현재 건축공사를 완료하고 꽃과 나무 등 식재를 올 십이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김준성 군수는 식물원과 승마장, 전남 안전체험학습장을 연계한 다양한 체험 교육 프로그램 도입과 지방 정원 등록을 위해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청소년 문화센터 공용주차장을 그림으로 장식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영광군에 따르면 영광고등학교 그림 동아리 관계자가 청소년들이 자주 오가는 청소년 문화센터 주변을 직접 밝고 활기차게 만들어보고 싶다는 의견을 제시해 추진하게 됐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초밥과 영광 특산품 등을 그려 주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영광군은 청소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다양한 사업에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사회복지인의 긍지와 사기를 높이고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 증진의 폭을 넓히기 위해 영광스포티움 국민체육센터에서 제이십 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전라남도와 영광군이 주최하고 전라남도 사회복지협의회가 주관해 열린 이날 행사에 김영록 전라남도지사, 노진영 전라남도 사회복지협의회장, 김준성 영광군수를 비롯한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자원봉사자, 사회복지공무원 등 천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부 사회복지사업 윤리선언문 낭독에 이어 전라남도지사 표창, 전라남도 사회복지협의회장 표창, 광주 전남 지방병무청장 표창 등 사십여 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사회복지의 날은 천구백구십구 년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공포일인 구월 칠일로 정해져 그날로부터 일 주간을 사회복지주간으로 규정해 해마다 기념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제삼 회 대한민국 내 고향 명품축제에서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내 고향 명품축제는 대한민국 각 지역의 축제를 축제 전문가와 시민단체 등 전문가 스물여덟 명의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되는데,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는 지역의 고유한 문화와 전통을 살리고 축제 전반에 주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전형적인 모범 축제의 모습과 향후 지속 발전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편 전라남도 대표 축제이자 문화체육관광부 육성축제인 제십구 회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는 이십삼만 사천여 명의 관광객을 유치하며 성료됐습니다. 영광읍 주민자치위원회가 십일월 이십구일 영광읍사무소 대공연장에서 제오 회 영광읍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발표회를 갖고 그동안 배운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발표회는 토탈댄스, 단전호흡, 우리춤, 벨리댄스, 서예 등 열세 개 종목 프로그램을 통해 배운 실력을 아낌없이 발휘해 박수를 받았습니다. 영광읍 주민자치센터는 문화, 복지, 여가 선용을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운영하며 주민들의 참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 년 가고 싶은 섬 가꾸기 공모사업에 낙월면 안마도가 선정됐습니다. 가고 싶은 섬 가꾸기는 비교 우위 자산인 섬을 아름답게 꾸미고 섬 주민의 공동체 활성화와 소득 창출 사업 등을 지원해 주민이 살고 싶고 관광객은 다시 찾고 싶은 섬으로 만드는 주민주도형 사업인데 이번에 안마도가 선정됐습니다. 이로 인해 안마도는 이천이십 년부터 오 년간 오십억 원을 투입해 다목적 복합 문화공간 조성, 둘레길 정비, 경관식물 재배, 안마도 상징 조형물 설치, 방문자 센터 등 지역의 잠재력과 테마를 살린 이색 섬 관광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김준성 군수는 이번 공모사업 선정은 마을 주민과 모두가 협력한 결과라며 안마도는 육지에서 접근이 어려워 잘 알려지지 않은 섬이지만 천혜의 자연경관을 보유한 섬으로 영광군 해양관광의 대표적인 명품 섬으로 만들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영광군 치매안심센터가 치매가 있어도 자유로운 영광군이라는 슬로건으로 치매 극복 걷기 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 참여자들의 호응이 높습니다. 이 행사는 치매에 대한 인식 개선과 치매가 있어도 지역사회에서 더불어 잘 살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정순옥 팀장은 건강 백세로 행복한 노후를 즐기는 첫걸음은 치매 예방에 있다며 어르신들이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걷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영광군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검진, 등록관리, 서비스 연계, 치매 치료비 지원, 기저귀 등의 조호 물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